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외투죠. 외국인 투자 유치. 그런 부분은 분양이 안 되기 때문에.
이제 타결에 대한 국내 보완 대책 일환으로서 이제 농업 발전 견인해라, 식품산업 강화해라 이런 차원가 되고요. 이제 기재부에 넘어가는데요. 이제 기재부나
이제 그 분양이 다 끝나면은 얼마 정도 있으면 다 들어오는 거죠? 한 2년, 3년?
23년, 예, 23년 말이면 다 될 겁니다.
내년 말까지?
제품 개발할 때 말씀하시거든요. 그래서 여기 있는
시큼한데.
이게 요새 유산균이 들어있는 음료라 그래서요.
그래요? 몸에 굉장히 좋겠다는 느낌이 드네요.
그렇죠. 근데 젊은 층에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.
이 장비는 그 추출기입니다. 저희 보리차 끓이듯이 큰 탱크 안에다가 원료를 넣고 물을 넣어가지고 열을 가열해서 제대로 안에 충진이 됐는지 찌그러지는.
회원님이 계시는 곳이
90만 평? 도지사 150만 평?
클러스터!